안녕하세요. 나 많이는 못 먹어요입니다. 음, 제가 모임하러 금천구에 갑니다. 지금 이제 가려고 준비 중인데 원래 다음 주가 생일이거든요. 근데 음, 땡겨갖고 오늘 이제 모임에서 생일 파티를 해준다네요. 아, 생각만 해도 벌써 입맛이 다, 입맛 다시는 거 봐요. 음, 음식 어떻게 제가 먹을까요? 안 먹을까요? <laughs> 음식보다도 음, 사람들 만나갖고 수다 떨고 그런 게 좋은 거죠 뭐. 아, 영상을 찍어서 올릴 수 있으면 좋은데 제 지인들이 부끄러워하더라고요. 화면에 나오는 걸. 음. 그래서 저만이라도 찍을 수 있으면 찍어서 올리고 그럴게요. 가서 재밌게 놀다가 오겠습니다. <laughs> 안녕. 음. 모임에 가기 전에 시간이 좀 남았어요. 그래서 좀 걷다가 가려고요. 여기 제가 걷는 여기 자전거 도로 좀만 걷다가 가려고. 많이는 못 걷고 시간이 아주 시간이 많이 남았네. 많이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남았어. 목표는 한정거장 걸어가서 타는 겁니다. <laughs> 뒤에 자전거 오나 안 오나 보고. 아, 와, 우리 집 앞에 이런 게 생겼네. 열정 분식소?
생긴 것도 몰랐네. 이쪽으로는 안 와갖고요. 저 밑으로만 갔지. 요 위로는 걸어서 가본 적이 없어서. 어휴. 그래도 한 백 미터 넘게 거는 것 같은데요, 지금? 백 미터 넘게 걷고 앉아서 쉬는 것 같아요. 우와, 많이 발전했다. 목표가 한정거장이니까 남들은 웃을지 모르지만 저한테는 진짜 큰 도전이에요. 저 지금 빨리 걷고 있어요. 어디서 이런 힘이 나오는지. 안 돼. 쉬어야 돼. 아휴. 아휴. 저희 동네가 공원 말고는 산책로가 없어요. 그래도 여기 자전거 도로가 자전거만 잘 피해주고 걸으면 어, 걷기가 편해요. 평지에다가 이렇게 펜스 같은 거 있어갖고 앉아서 쉬기도 좋고. 지루하시더라도 저랑 같이 한 정거장만 걸어줘요. 되도록 빨리 걸게요.
이렇게 틈틈이 해줘야지. 따로 시간 내서 하려면 다리 아프다는 핑계로 음, 못하겠더라고요. 신랑 쉬는 날은 또 이제 같이 공원 가니까 좋은데 저 혼자 했을 때는 여기 막 이런 것도 있네. 대박지. 어. 다 와갑니다. 한정거장. 지루하시죠? 저희 동네 구경하세요. 그냥 가게 상호. <laughs> 고지가 다 왔습니다. 저기입니다. 버스 정류장. 아이고, 아이고. 내가 좋아하는 파리바게뜨.
왔어요. 성공! 저 가서 재밌게 놀다 올게요. 벤치에 앉아서 쉬려고 했는데 벤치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냥 어휴, 여기 계단에 앉아있어요. 남의 가게 상가 올라가는. 아휴, 진짜 간만에 이렇게 많이 건 것 같아요. 한정거장 걸어본 게. 어. 버스 한정거장 시장, 아, 그래도 많이 안 쉬었죠? 그래도 오늘 한 세 번 쉬었나? 응, 그리고 걸어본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아, 저기 버스 오는 것 같아요. 갔다 올게요.
나는 내, 생, 어, 내 생각으로는 그건 아니라고. 아니 연실도 가고 뭐하고 한다고 처음에 그래서 아우 그냥 거의 나보다 하고 나도 뭐
모임 가서 재밌게 잘 놀다 왔는데요. 음, 영상 촬영하고 싶었는데 식당에 사람이 꽉 찼네. 너무 시끄러워갖고 도저히 촬영할 분위기가 아니었어요. 가서 계란, 저는 계란, 치즈 계란찜 먹고 샐러드 먹고 고기도 조금 먹고, 음, 또 커피숍 가서 수다 실컷 떨고 그러고 왔어요. 케이크도 잘라야 되는데 아, 자를 정신이 없어서 너무 시끄럽고 막 그래갖고 또 제가 케이크 거기서 먹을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신랑이랑 잘라고 해서 줬는데 신랑이 아직 안 왔습니다. 그래서 저 지금 올리는 거예요. 혼자서. 예쁘죠, 케이크? 우리 언니가 사줬습니다. <laughs> 저 잘 놀고 왔다고 보고 있습니다. 내일 또 봬요. 안녕.